어떤 하나로 말할 수는 없는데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꿈들이 있을 것이에요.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의 공통적인 꿈이 하나라면 자격증 취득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본다면 뜻이 하나라는 거지. 다 같이 우리는 동지다. <laughs> 하나의 뜻을 갖고 있으므로 동지라고 할 수 있을 것이라 이 말이야. 그래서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이나 저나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슴은 용광로처럼 뜨겁게, 그리고 머리는 얼음처럼 차가운 이성으로 여러분들의 합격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이영복 인사드립니다. <laughs> 백헌 인사드립니다. 음, 교재 펴십시오. 여기 맨 앞에 펴시면 음, 음, 처음 오신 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하신다고요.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은 강의하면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처음 오신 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잘 하셔야 되냐면 페이지를 잘 펴셔야 돼. 이 페이지 펴시다 그러면 거기를 펴셔야 되는데 다른 데 펴고 이렇게 마음 고민하면 참 힘들다고 그런 게. 그래서 페이지 펴는 연습을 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맨 앞에 보시면 여기, 여기다 펴시면 돼. 그래서 거기다 메모하시고 가십시다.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민법은, 민법은 한마디로 말하면 민법에서 출제되는 내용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제 메모 오시면 돼. 민법의 출제 내용은 재산권의 변동 원인과 그 효력이다. 재산권의 변동 원인과 그 효력을 배운다. 이렇게 메모 오시면 돼. 민법에서 출제되는 내용은 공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민법은 한마디로 말하면 다 같이 재산권의 변동 원인과 그 효력, 이거 머릿속에 담아두시고 그러면 이제 또 배울 테니까 재산권의, 재산권의 양대 축을 이루고 있는 게 재산권의 종류에는 우리 민법에서 인정하는 재산권은 물권과 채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냥 처음 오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셔. 메모만 해놓으면 돼. 물권과 채권을 재산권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재산권의 변동 원인은 이제 민법 조문에 나와 있는데 재산권의 변동 원인은 크게 몇 가지가 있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
재산권의 변동 원인은 크게 몇 가지가 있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는 의사표시가 들어가는 인간의 행위를 법률행위라고 불러요. 그래서 법률행위로 인한 경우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법률, 법률 규정에 의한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재산권의 변동 원인도 몇 개? 두 개. 배울 테니까 걱정 마셔. 이 법률행위가 뭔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이 그 효력, 재산권의 효력에, 재산권의 효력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나하고 강의할 때 꼭 알아야 될 재산권의 효력 몇 가지만 쓰고 갈 거예요. 그래서 재산권의 효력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첫째, 첫째, 물권, 여기 재산권의 양대 축을 이루고 있는 것이 물권인데, 물권 침해 시, 물권 침해 시 <clears throat> 물권자는, 물권 침해 시 물권자는 세 가지 권리가 있어요. 하나는 물권을 침해당하면, 그러니까 걱정 마셔. 처음 오신 분들 그냥 뭐 가르쳐 주려고도 무서워서 못 가르쳐 준다고 이거. 물권을 침해당하고 있는 자는, 물권자는 물건, 내 물건을 누군가 갖고 있으면 물건 내놓으시오 할 수 있어야 돼. 그 물건 내놓으시오 할 수 있는 권리를 물권자가 청구하는 권리라고 하여 물권적 청구권이라 이런 표현을 써요. 물권 침해 시 물권자는 다 같이 물권적 청구권. 음, 이런 게 있으니까 걱정 마셔. 이거 배우려고 그러는 거니까. 두 번째는 물, 내 물건을 누군가 갖고 있어. 내 물건을 갑이 소유하는 토지를, 갑이 소유하는 토지를 을이 불법으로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다고. 무단으로. 그러면 갑이 소유하는 건물이나 토지를 을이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으면 물권을 침해당하고 있는 갑은 물건 내놓으시오 한다는 거예요. 그럼 물건만 내놓는다면 이 사람이 물건을 반환받으면 될 텐데 그 동안에 을이 점유하고 있는 동안에 땅을 썼을 거 아니야. 그러면 땅을 사용한 이익도 있다고 이렇게 그 이익도 내놓으라고 해야 돼. 그것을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어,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 을이 고의 또는 과실로 갑에게 재산적 손해를 끼쳤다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처음 오신 분들은 따라서 한다. 물권자는 침해자에게 물권적 청구권, 부당이득 청구권, 손해배상 청구권. <clears throat> 약해서 다 같이 물권자는 침해자에게 물부손 있다. 어, 이렇게 머릿속에 담아두면 돼. 그러면 이거 안 외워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한 살이야, 한 살. 근데 아홉 살 먹으면 다 말귀를 알아듣는다고 이렇게. 그래서 언젠가 다 이렇게 전후 관계가 다 연결이 되니까 걱정 마셔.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은 다 이거 처음 배우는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이제 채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오고, 이제 물권자가 물권이 침해됐으면 물권적 청구권 이런 것들이 있고, 채권자가 자기 채권을 지키는 수단을 채권 보존이라고 그래. 다시 채권 보존. 그래서 채권 보존은 채무자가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돈을 안 갚으면 채권자가 자기 채권을 지키는 수단을 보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채무자의 재산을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그래서 채권 보존 제도에 채권 보존 제도에 지금 새로 오신 뭐 기존에 공부하셨던 분들이 새로운 거 배운 거 새로운 거 나오는가 보다 하고 긴장하고 있는데 다 배웠어 이미. 채권 보존 제도에, 자 따라서 해봐요. 채권자 대위권 들어보신 것 같아요? 어, 채권자 대위권. 또 하나는 그럼 채권자, 그렇지, 감으로 채권자 취소권 그런가 보다 해서 하는 거지. 채권자 대위권, 채권자 취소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 물권적 청구권은 따로 공부할 필요 없어. 다 같이 물권자는 침해자에게 <coughs> 물건 내놓으시오. 그게 물권적 청구권이에요. 그런데 이제 요 채권자 대위권이다, 채권자 취소권이다 이제 배울 테니까 걱정 마셔. 그러면 이제 재산권의 재산권의 양대 축을 이루고 있는 게 다 같이 물권, 채권. 그래서 물권은 뭐냐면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 그래서 물권은 특정물에 대한 지배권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특정물에 대한 지배권. 다 같이 특정물에 대한 지배권. 특정인에 대한 청구권. 어, 그래서 사람에 대한 권리, 물건에 대한 권리 이렇게 하시면 돼. 처음 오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물건에 대한 권리, 사람에 대한 권리. 이제 이런 걸 배울 거라고 이제 지금부터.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 내용은 수없이 이제 앞으로 반복된다고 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우리 민법의 편제를 살펴보면 우리 민법은 일 조에서 천백십팔 개 조까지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제일 편은 민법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원칙을 총칙이라고 하고, 민법 총칙은 일 조에서 백오십사, 백팔십사 조까지 되어 있는데, 자, 일 편 일 장에 통칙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메모하지 않아주셔도 돼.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은 이 정도 해놓으면 돼. 이거 메모할 수가 없으면 마음으로 해도 되니까 안 해도 되시고, 이거 계속 반복하는 거니까. 제이 장은 사람이라는 게 등장을 하고, 삼 장은 이제 법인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고, 사 장은 이제 물건, 그 다음에 오 장 법률행위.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셔. 지금 재산권의 변동 원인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두 가지 다 같이 법률행위, 법률 규정. 그냥 뭔지 모르지만 두 개 있는데 다 같이 거래행위. 우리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거래행위를 법률행위라고 그래요. 여기서. 다시 한번 계약. 계약은 거래 아니야. 주고받는 거니까. 그래서 법률행위의 종류에는 대표적인 것이 계약이 있구나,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자고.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제일 편 민법 총칙에서는 제오 장 법률행위라는 부분이 나오죠.